우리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방산코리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좀 다들 잘 마무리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요, 11월 15일 금요일 9시 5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이제 저도 불금이었다 보니까 이제 밖에 가서 좀 밥도 먹고 그러고 이제 좀 들어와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 오늘은 진짜 무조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한화시스템이 오늘 좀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보시면 마이너스 5%가량 이렇게 하락세가 나와줬고요. 자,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뭐 보합권에서 다행히 그래도 끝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오늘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니까 이걸 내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당연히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 저는 항상 이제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는 요 방산코리아 채널에 꾸준하게 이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그냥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의리로 눌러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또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는 내용은 지금 이렇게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뭐다? 그냥 어느 정도 건강한 조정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주가의 하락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사실상 지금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주가가 쫙 올라가면서 제대로 된 눌림목 한 번도 주지 않고 그냥 계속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서 이제 5일선과 이격도를 계속해서 벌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 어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이 지금 양봉 캔들과 5일선과 이격도가 마이너스 14%까지 벌어지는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이 옆쪽으로 횡보라는 이런 눌림목이 한번 나오게 되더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제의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또다시 5일선과 이 이격도가 마이너스 10%가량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여기에서 당연히 5일선과의 이격도를 어느 정도 줄이기 위해서 주가가 또 이렇게 하락으로 눌림목을 줄 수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와주는 이 하락은 그냥 그저 눌림목을 주기 위한 주가의 하락일 뿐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원래 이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때 한화시스템 같은 이런 회사들을요, 이런 좀 큰 손 관련해서 지금까지 아직까지 말씀을 드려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내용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과거에 저점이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물량을 큰 손들이 매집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21년도에 고점까지 쭉 올라갔을 때 여기에서 이제 고점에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사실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거래량이 이 앞에 있는 모든 매집 거래량을 매도세로 이렇게 출회를 시켰던 이런 모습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오랜 기간 동안 쭉 주가가 하락이 나오다가 또다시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져 나오더니 얼마 전에 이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할 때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사실 여기에서 나와줬던 이 모든 거래량이 지금 큰 손들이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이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게 과거에 여러분들 어떤 종목과 지금 굉장히 유사한 거냐면은 바로 카카오라는 종목이 딱 이렇게 움직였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자, 카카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딱 이 구간을 지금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에 딱 유지가 됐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보시게 되면 이제 2014년에 주가가 강하게 쭉 올라갔을 때 여기서 큰 손들이 매집을 해놓고, 자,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여러분들 그닥 그렇게 큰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로 2017년에 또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놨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2014년부터 2019년까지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코로나가 터지면서 순간적으로 플랫폼 기업들이 굉장히 딱 뜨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카카오의 주가가 강하게 딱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자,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올라가는 내내 거래량이 터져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었죠. 이게 뭔 말이냐면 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강하게 매집을 했었던 이런 큰 손들이 드디어 재료나 이런 모멘텀들이 터지고 나니까, 자, 여기서 주가가 쭉 올라가는 동안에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물량들을 계속해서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카카오 등을 비롯한 이런 대형주들을 이제 큰 손들이 물량을 매집을 한다라고 했을 때의 특징이 여러분들 뭐냐면 저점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해놨다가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동안에 계속해서 물량을 매도를 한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그 주가가 올라가는 동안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뭐가 나오게 되냐면 굉장히 좋은 호재 뉴스라든지 뭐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서 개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올라타게 만들고, 그러면서 본인들이 이제 물량을 매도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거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사실 이렇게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요, 어떤 이렇게 개인 하나가 들어와서 이제 주가의 움직임이 이렇게 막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큰 손들 같은 경우는 외국인 혹은 기관들 같은 굉장히 큰 하나의 덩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들 현대차 같은 경우도 지금 딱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전 2021년도 전에 보시게 되면, 자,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한 번에 매집을 하는 모습이 보여요. 자, 그럼 2000년도, 2001년도에 이렇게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주가가 이렇게 2009년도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 연속적으로 물량을 매도를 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의 물량의 매도가 끝나니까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하염없이 떨어지기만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 구간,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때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주가가 급락에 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 사실상 나왔었던 이런 반대매매 물량들을 모두 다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매집을 한 다음에 주가를 순식간에 끌어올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 21년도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물량을 매도를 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다음에 또다시 이제 여기에서 매집하고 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냐면, 자, 지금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이제 기관들이나 외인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매집을 했어요. 거래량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딱 주봉으로 봤을 때 과거에 이제 저점 구간에서 매집을 해놨었던 이런 물량들과, 자, 최근에 나왔었던 이 거래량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딱 분석을 해보시게 되면은, 물론 이제 최근에 나와주는 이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이 앞에서 매집이 되었었던 이 물량만큼의 매도세는 나오지 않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아직까지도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매수세들이 지금 충분하게 이 종목에 남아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다? 지금 당장에는 살짝 일봉상의 하락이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주가가 또 올라가기 위한 하나의 눌림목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여러분들 한화시스템은 월봉으로 딱 봤을 때는요, 어떤 모습이 나오게 되냐면, 자, 지금 보시다시피 월봉 같은 경우에는요, 자, 여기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하나의 박스권이 만들어진 상황에서 박스권이 돌파가 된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왔잖아요. 그쵸? 그럼 원래 여기에서 여러분들 박스권이 원래 한번 딱 돌파가 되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가격 대칭이라는 게 나오게 되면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된다? 그 위쪽에 이제 이 가격에 전달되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오게 된다. 그러면 지금 원래는 28,800원쯤에서 저항을 받는 게 정상이었기 때문에 월봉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지금 저항을 받고 윗꼬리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와줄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은 뭐가 있냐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사실상 주봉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윗꼬리가 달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 주봉상에서 여러분들 강한 저항인 27,100원을 뚫었기 때문에 주봉상에서도 여러분들 이 라인을 계속해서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직까지 여기에서 큰 손으로 물량을 모두 다 매도하지 않았으니까. 자, 그렇다는 걸 이제 일봉상에서의 움직임에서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7,100원이 대략적으로 요 정도 라인에 있으니까 요 라인을 계속 지켜가면서 여러분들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기 위한 이런 발판을 마련을 하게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정확히 27,100원 여러분들 어디에 맞닿고 있어요? 지금 5일선과 맞닿아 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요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여기 5일선쯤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또다시 주가가 쫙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줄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오히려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5일선쯤에서 우리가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더 해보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렇게 딱 기술적 분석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오늘 제 영상이 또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이제 내일 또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거니까요. 내일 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